You don't disappear, baby. No. So why would I? Why would I unfollow you when you're the only thing unhollowing me? And why would I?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가방 추천 영상으로 인사드려요. 요즘 진짜 가을 신상이 우수수수 쏟아지고 있잖아요. 예쁜 옷들이 진짜 너무 많은데 또 예쁜 옷과 잘 어울리는 가방도 들어줘야 되니까 제가 또 이번에 이렇게 데일리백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확실히 유행도 덜 타고 이 코디 저 코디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아이템들로만 가져와 봤어요. 직장인 분들을 위한 엄청 큰 이런 보부상백부터 미니백까지 진짜 코디에 잘 어울리는 다양한 아이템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이거 진짜 괜찮다 싶은 것만 가져와 봤거든요. 여러분들의 가을 쇼핑에 진짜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특히 요번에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들이 할인율이 진짜 크게 들어갔어요. 기본 이십오 퍼센트 할인에다가 십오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까지 발행하고 있어가지고 영상 보시면서 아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싶으신 제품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다 남겨놨거든요. 그거 확인해가지고 그쪽 링크 통해서 구매하시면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쇼핑을 하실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라고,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요거! 요번 시즌 진짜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는 실버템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요거는 보부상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첫 번째 아이템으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딱 가져와 봤습니다. 이 실버가 올여름에 진짜 핫한 색감인데 요게 시원해 보여서 여름 내내 진짜 잘 들고 다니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또 가을에는 이런 식으로 all black에 딱 포인트로 들어줘도 진짜 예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 이번 가을 겨울에도 되게 자주 들 것 같아서 실버 색깔 첫 번째 색상으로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어요. 특히 제가 이 가방이 진짜 좋았던 게 사이즈가 진짜 대박이에요. 이게 진짜 진짜 넓어요. 안에가 제가 지금 이렇게 대충 보여드리긴 하는데 사이즈가 진짜 넓게 빠졌거든요. 저는 이거 노트북 케이스를 낀 상태의 아이패드인데도 이렇게 진짜 여유 있게 들어가죠. 안에 이렇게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을 정도로 너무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 에어팟 맥스도 당연히 들어가고요. 옆에서 봤을 때도 전혀 모양 흐트러짐 없을 정도로 완전히 큰 가방이라서 보부상분들이 진짜 유용하게 드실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제가 또 all black에 약간 이런 실버 아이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요. 제가 키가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이즈가 이 정도로 큽니다. 그래서 진짜 보부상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사심 담아서 진짜 추천드리는 아이템인데요. 앞에 이렇게 버클 부분이 있는데 저는 가장 짧게 연출했어요. 가장 짧게 했을 때 숄더로 매면은 딱 이 정도로 느낌이 내려와가지고 요거 한번 사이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아이템은 요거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앞에서 소개해드린 가방의 딱 기본 사이즈 레이어 백이에요. 요게 요번 시즌 new 컬러인 데님인데 데님 컬러 보자마자 진짜 너무 예뻐서 요걸로 바로 제가 픽해봤는데요. 레이어 백은 제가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실버템 기억하시죠? 그게 레이어 빅이고요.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요 가방이 레이어 기본이에요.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 또 보여드릴 레이어 미니까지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취향에 맞게 고르실 수 있는 점이 되게 괜찮았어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한번 코디해봤는데요. 확실히 이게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실버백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일상에서 들고 다니기에는 이 사이즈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아이패드 같이 들고 다닐 게 뭔가 많은 날에는 이거보다는 레이어 빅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간단하게 사원증이나 팩트 같은 거 들고 다닐 때는 이게 조금 더 여유롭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가장 짧게 이렇게 끈을 연출했을 때 여기까지 오게 끈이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게 조금 더 예뻐 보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연출해봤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안쪽까지 좀 약간 여유 있게 공간이 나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안에 또 이너 포켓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립스틱 같은 거 간단하게 넣어 다니기 좋고 안쪽에도 꽤 공간이 넓게 빠지긴 했거든요. 이게 사이즈가 우선 아이패드는 안 들어가요. 아이패드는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헤드셋이랑 비교했을 때는 한 요 정도?
아, 확실히 데님에다 데님 매치해가지고 저는 약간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엄청 청량한 느낌이 나가지고 되게 예쁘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브이로그에서 뭔가 자주 보여드릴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나는 코디고요.
회원이라면 누구나 상품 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추가 십오 퍼센트 쿠폰이 있다고 하니까 이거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조금 더 합리적인 쇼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 이벤트를 통해서 총 이십 분께 카드 지갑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이것도 꼭 챙겨서 참여해보시길 바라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미니백 가져와 봤는데요. 이게 앞에서 보여드렸었던 레이어백에서 사이즈만 미니로 바뀐 거예요. 확실히 진짜 사이즈가 엄청 조그매졌죠? 요거는 한 뼘도 안 될 정도로 엄청 조그만하고 컴팩트한 사이즈인데요. 안쪽에도 역시 이렇게 이너 포켓이 있고 개인적으로 지갑이랑 파우치까지 들어가면 이게 딱 잠길 것 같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컴팩트하게 들고 다니기에는 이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개인적으로 레이어 미니를 조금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이렇게 쉐입은 전체적으로 약간 둥근 모양으로 빠졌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옆쪽에 이렇게 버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또 제일 짧게 매는 게 좋아가지고 제일 짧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끈이 약간 길게 내려오는 느낌으로 한번 연출해봤습니다. 이것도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스퀘어라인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들고 다니기에는 확실히 이런 느낌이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가을에 진짜 잘 어울리는 블라우스랑 스커트 조합에 이런 아이보리색 미니백 딱 들어주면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이건 진짜 데이트 룩으로도 입기 너무 좋은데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 가방을 딱 들어주면은 뭔가 과하지 않고 적당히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라 가지고 되게 잘 어우러지는 느낌으로 이런 룩을 연출해도 가을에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제일 짧게 끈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끈이 조금 길게 내려오는데 약간 크로스백으로 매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크로스도 매도 엄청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될 것 같아요.
요게 먼저 소개해드렸던 레이어 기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면은 레이어 미니는 딱 요 정도, 아, 딱 절반 정도? 절반은 아니구나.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은근히 요게 사이즈가 미니치고는 많이 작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것저것 잘 넣어다니기 좋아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사이즈 대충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옆면 폭은 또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앞에서 봤을 때 요 사이즈만 요 정도로 차이가 나가지고 요거 참고해주시면 조금 사이즈 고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번에도 이렇게 미니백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또 환장하는 포인트 컬러 있잖아요. 요 레드 색상이 약간 무채색 옷에 입었을 때 진짜 포인트가 돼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여름에 들기도 좋은 색감이고 가을 겨울에도 포인트 컬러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레드 색깔 가방은 하나쯤 추천드리는데요. 이렇게 앞쪽에 버클 디테일이 있어요. 근데 요것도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여닫을 수 있어요. 안쪽에 이렇게 지퍼가 하나 더 있고 이렇게 안쪽에는 이너 포켓이 있고 이렇게 한쪽에 포켓이 두 개가 나 있어가지고 이건 좀 약간 실용성 측면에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크로스로 연출이 가능한 점이 저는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는 한번 크로스로 매봤어요. 이렇게 귀여운 버클 포인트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하나만 들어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뭔가 색깔도 확실히 튀는데 너무 클래식하지만 않은 디자인이라서 약간 이런 무채색 룩에 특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느낌으로 코디해봤는데요. 진짜 하나 있으면 레드 컬러 가방은 너무 유용하게 잘 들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요게 제가 앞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레이어 미니고요. 요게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키리라는 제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이게 은근히 같은 제품 같은데 느낌이 다른 게 보이실까요? 확실히 이 레이어 컬러는 조금 더 짙은 느낌의 레드라면은 이 키리 컬러는 조금 맑은 레드 색감? 이게 약간 실제로 봤을 때도 이 정도의 색감 차이가 나가지고 한번 참고해보시라고 가져와 봤는데요. 사이즈는 확실히 미니가 조금 더 작아요. 이렇게 키리가 한 요 정도? 옆에서 봤을 때는 또 은근히 폭이 비슷해가지고 들어가는 거는 비슷한데 앞쪽에서 봤을 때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키리 제품이 조금 더 큽니다. 이번에는 블랙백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 제가 브이로그에서 먼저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예쁘다고 너무 많이 말씀해주셔서 제가 다 뿌듯했던 그런 가방 중에 하나예요. 진짜 클래식한 느낌은 언제 들어도 너무 예뻐서 다 좋게 봐주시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스퀘어라인의 팔레투라는 제품인데 컴팩트한 사이즈랑 버클 디테일로 은근히 무난하면서 포인트 되는 제품이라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 이건 컬러가 크림, 실버, 블랙으로 딱 필요한 색상만 딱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르기가 진짜 어려웠는데 저는 뭔가 이 버클 디테일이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의 블랙 컬러로 코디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약간 생각보다 공간이 많이 안 들어가는 점 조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이렇게 간단하게 이너 포켓이 있어서 립스틱이나 이런 간단한 물건 넣기엔 되게 좋아가지고 이런 이너 포켓 있는 세심한 디테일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셋업에 같이 코디한 느낌으로 한번 같이 들어줬는데요. 이게 은근히 트렌디하면서 클래식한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약간 셋업에 안 어울릴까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은근히 모든 옷에 잘 어울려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트위드 자켓에 같이 매치하고 같이 들어줘도 진짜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 이런 식으로 버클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무난한 컬러감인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포인트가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게 클래식한 느낌의 룩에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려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키가 백칠십인데 제가 들었을 때 딱 이렇게 허리 기장까지 내려와요. 그래서 사이즈가 너무 많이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사이즈 조절이 안 돼도 되게 편하게 이런 식으로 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브이로그에서 특히 자주 보여드리게 됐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